베들레헴의 주님 태어나셨지만 주 내 안에 나셔야 내 혼 구원되리. 골고다의 십자가 내 혼 못 구하리. 내 안에 십자가만 널 구원하시리. 내 맘에 받아들이라. 그리스도의 십자가 내 자아 대하여 죽고 주 대하여 살도록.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 아침 부흥 영자 김기야.
오 주 예수님,
아멘. 주 예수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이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여진 부름받은 성도들에게와 각처에서 그들과 우리의 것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도 함께 편지합니다.
아멘. 다음 일 장 구 절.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통하여 그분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통 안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아멘. 아들아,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 교통 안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하는 교통과 그분 안에 참여하는 교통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한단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러한 교통 안으로 부르셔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몫으로 누리게 하셨어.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은 그들과 우리의 것이 되신 그리스도에 관한 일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매우 중요한 사실을 다시 강조해 주는데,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믿는 이들 가운데 있는 문제들, 특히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믿는 이들의 유일한 중심이시라는 것이야. 아들아, 고린도전서는 어떤 책이라고 알고 있어?
고린도전서의 주제는 교회 안의 모든 문제에 대한 유일한 해답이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에 대한 책이야.
음, 잘했어. 고린도전서는 우리 모두가 부름받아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렸고 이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포함하신 분이심을 계시해 주는데 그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몫이시란다. 그분은 하나님의 능력이시며 우리에게 의와 거룩하게 함과 구속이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이시여. 그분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영광의 주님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의 깊이들, 곧 하나님의 깊은 것들이시란다. 그분은 하나님의 건축물의 유일한 기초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유월절, 무교병, 영적인 음식, 영적인 음료, 영적인 반석이시란다. 그분은 또한 머리와 몸이시고 그분은 첫 열매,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이시며 마지막 아담으로서 그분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셔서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모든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셨어. 하나님은 우리의 누림을 위한 몫으로 적어도 스무 가지 항목의 풍성을 소유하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단다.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나 일에 주의를 집중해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의 교통 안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인데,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의 교통은 그분의 몸인 교회 안에서 사도들이 믿는 이들과 함께 나누는 교통이 되었고, 이제 이 교통은 우리가 주님의 상에서 그분의 피와 그분의 몸에 참여하여 누리는 교통이 되어야 한단다. 이러한 교통은 그 영에 의해 수행되며 반드시 유일해야 해. 왜냐하면 그분께서 유일하시기 때문이야. 이러한 이유로 그분의 유일한 몸의 지체들 가운데에는 어떤 분열도 허락되지 않는단다. 아들아, 우리의 누림을 위한 몫으로 적어도 스무 가지 항목의 풍성을 소유하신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해볼까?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몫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의 능력이시며 우리에게 의와 거룩하게 함과 구속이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이셔. 그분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영광의 주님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의 깊이들, 곧 하나님의 깊은 것들이야. 그분은 하나님의 건축물의 유일한 기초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유월절, 무교병, 영적인 음식, 영적인 음료, 영적인 반석이야. 그분은 머리와 몸이시고 그분은 첫 열매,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이시며 마지막 아담으로서 그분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어.
음, 잘했어. 교통은 우리와 그리스도가 하나 되었음을 의미하고 그것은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든 것을 누리고 그분께서 우리와 우리의 존재를 누리신다는 것을 의미해. 그 결과 상호 왕래가 있을 뿐 아니라 모든 면에서 상호성이 생긴단다. 그리스도의 모든 어떠하심이 우리의 것이 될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어떠함이 그리스도의 것이 돼. 이렇게 우리는 상호성 안으로 부름받았는데 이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어떠하심을 누릴 뿐 아니라 우리는 그분과 하나이고 그분은 우리와 하나이시란다. 고린도 전서의 다른 절인 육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은 주님과 합하는 사람은 주님과 한 영입니다라고 말해. 우리는 이러한 하나 안으로 부름받았어. 이 하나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을 누리고 그분도 우리를 누리신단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구 절은 이 절과 관련이 있어. 이 절에서 바울은 각처에서 그들과 우리의 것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 라고 말해. 그리스도는 우리의 것이시고 또한 그들의 것이신데 그분은 우리뿐 아니라 다른 모든 믿는 이들에게 속하신단다. 우리가 각처에서 부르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님이실 뿐 아니라 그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몫이실 뿐 아니라 그들의 몫이신데 이것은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유일한 몫이 되신다는 의미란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통 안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이야. 아들아, 교통에 대해 말해볼까?
교통은 우리와 그리스도가 하나 되었음을 의미하고 그것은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든 것을 누리고 그분께서 우리와 우리의 존재를 누리신다는 것, 그분께서 우리와 우리의 존재를 누리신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
잘했어, 아들. 기도하고 마치자. 오 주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여진 부름받은 성도들에게와 처에서 그들과 우리의 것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